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그러면은 저랑 같이 그 이런 중개인을 대상으로 해서 그 사람도 그 세입자도 다른 세입자도 적법으로 돼 있으니까 자기도 그랬을 때 저랑 같이 이렇게 이 그러니까 한 중개사를 통해서 한 중개인을 향해서 같은 시기에 이- 이런 손배소를 했을 때 누가 먼저 하느냐에 따라서 파이가 그쪽이 먼저 했으면 제가 파이가 작아지는 거죠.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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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억 한도니까.
먼저 하고 나중하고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 저는 아, 아, 예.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차피 이게 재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어, 최소 육 개월, 한 일 년 가까이 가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어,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먼저 했다 손치더라도 그 재판하는 과정에 소문이 나요.
네. 네.
이제 재판한다 이러면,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어, 나는 재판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해서 조금 뒤늦게 재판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러는 그, 그 과정들이 어, 협회에 이제 조금 이게 신고가 돼요.
네.
협- 협회가, 협회는 이제 이 사람 한 사람에게 예를 들면 일억 원이 나가야 되는데 그 사람이 저지른 일이 소송 들어온 한 건뿐이냐 아니면 또 그 밖에 더 있느냐 이런 부분을 관심을 좀 갖고 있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 오 번. 네네. 네네. 네. 네.
왜냐하면 한 건, 한, 한 건 먼저 해가지고 어떤 사람이 받아가 버렸는데 나머지 여러 건이 나중에 그 뭐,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순서를 놓쳐가지고 시간을 놓쳐서 허망하게 돼버리면 불공평해지는 결과가 되니까 협회로서는 이왕이면 그 일억 원을 공평하게 좀 나눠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죠.
네. 네. 아,
그래서 대체로 우리가 이제 생각하시는 것처럼 내가 빨리 해서 이 사람은 협회에 돈을 일억을 빨리 받아야겠다라고 하는 그 시도가 대체로 별로 의미가 없단 말이죠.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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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그러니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그거는.
아, 그러니까 그 수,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그러니까 그 사람이 보증금이 저보다 크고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 뭐, 어, 변호사 말씀대로 뭐 과실상계가 뭐 칠 대 삼 이렇게 되면 제 파이가 작아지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당연히 작아지죠. 당연히 작아지죠.
아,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도 판결 받아서 뭐 얼마 판결을 내밀고 또 다른 세입자도 피해봤다고 그래서 판결을 내밀고 하면은 협회 입장에서는 일억에서 나눠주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예.
그거를. 음.
나눠주는데 그 그럼에 있어서 저는 그래서 제가 먼저 들어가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들어가는 게 그게 의미가, 빨리 들어가는 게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아, 그렇구나.
예. 대체로 제가 이제 협회 사건을 많이 하잖아요.
아, 예, 예, 예.
해보면은, 어, 그게 재판하는 시간이, 예를 들면 재판 시간이 짧아가지고 그게 한 달 만에 판결 나고 후다닥 받아가면 모를까.
네. 음, 음.
이게 재판이라는 기간이 한 일 년 가까이 남짓 걸리는 기간이라 그 사이에 다 이게 어느 정도 피해보는 사람들은 다 신고가 들어온단 말이에요.
네네. 아, 그러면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제가
그냥 정석대로 하는 거죠, 뭐.
아, 아니 왜냐면은 그러면은 예.
정석대로. 잠깐 보세요. 일단은 우리가 그 내가 피해본 부분을 그 소송을 할 때 지금 건물주는 재산이 없으니까 이제 빼고 건물주 변론으로 하고 이제 중개업자하고 중개협회를 넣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 중개업자가 재산이 있으면은 별로 걱정할 건 없어요. 일억 원, 일억 원이라고 하는 돈은 우리가 보험금을 말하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보험금 이상으로 재산이 있으면 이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중개업자 재산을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음. 아, 네.
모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협회에 갖고 있는 일억, 협회에서 지급하는 일억 그 부분을 이제 신경 쓰는 게 바로 그 때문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거를 내가 조금 빨리 한다고 그래서 다 낚아챌 수가 없다니까 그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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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그러니까 너무, 어, 너무 이렇게 요행을 바라는 거예요. 거의 복권처럼.
음,
음. 다른 세입자들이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소송해서 저 돈을 다 일억 원을 다 받아야겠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복권에 당첨되는 거와 비슷합니다.
음, 음, 음.
그거는 너무 하는 거죠, 뭐. 어.
아니 저는 제 개인적인 거는 그냥 제, 제, 제 보증금이 그 정도는 없는 거니까 저, 예, 그런 생각이 네네네.
그래요. 재판은 그러니까 정석대로 하시면 돼요. 제가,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늦지 않게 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예, 그냥 그러, 늦지 않는다는 게 그러면 지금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그러니까.
그냥 아니면은 정말
뭐 그때도 비슷한 말씀 드렸을 것 같은데 그때 오신 지가 몇 달 됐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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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거죠, 뭐. 벌써 머뭇머뭇 하다가 시간이 가버렸잖아요.
네. 아니 그때는 이제 금액이 이렇게 피해 금액이 나와야 된다라고 제가 들었기
그래, 그렇게 말씀드리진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 그런, 그런 과정을 거쳐서 재판을 하다 보면 손해 액수도 결정되고 뭐 그렇게 된 거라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정석이라는 그러니까 아 지금 들어가는 게 좋, 좋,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도 아, 아, 그러면은 그냥 예, 들어갈 거예요.
기다릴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기다릴 이유가 없죠, 그냥. 예.
예, 예. 변호사님 정석이라고 네.
그러니까 제 말씀은, 어, 빨리 해도 그게 이제 다른 사람 제끼고 내가 일억 원을 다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은 낮지만 머뭇거릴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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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게 정석이라는 거예요. 표현이.
아, 머뭇거릴 이유는 없다.
그렇죠.
왜냐면은 집주인한테 받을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여지니까.
그렇죠.
네, 네.
음.
머뭇거릴 이유는 없다.
네.
예. 그러면은 들어가야겠네요.
그렇죠.
예.